자, 군대에서 어, 특수부대가 이제 작전을 짭니다. 첫 번째, 어, 침투로를 선정을 하겠고, 이제 침투를 하겠죠. 어, 두 번째, 작전을 이제 펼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어, 계획된 퇴각로로 들키지 않고 이제 안전하게 이제 퇴각을 한다. 어, 화성 연쇄 살인사건의 이제 용의자가 지목되기 전에 올린 영상에서 제가 이제 군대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 군대 이야기를 한 이유가 있어요. 그 군대 이야기를 한 이유는 어, 이 내용은 어, 미리 준비해둔 이제 팔 차 사건 파일을 이제 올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총 정리할 때 이제 사용을 하려고 준비해왔던 내용인데, 어, 이미 용의자가 이제 특정이 되어가지고 어, 특정된 상태에서 이제 올려봤자 그거는 소용이 없는 거죠. 잡히기 전에 추정을 해야 하는 게 그게 프로파일링이지, 잡히고 나서 분석하는 거는 그냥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지만 저는 이제 군대 이야기를 이제 미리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이 한 부분을 이제 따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구독자분들께 전해드립니다. 왜냐면 이 부분도 아마 처음 듣는 이야기실 거예요. 왜냐면 제가 파일을 찾아가지고 어, 제가 추리를 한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세요. 어, 갑동이가 어, 여자들을 제압을 할 때 어, 잠복을 하고 이제 기습을 하잖아요. 그리고 양손을 이제 뒤로 결박을 하고 이제 입에다가 이제 재갈을 물리고, 그리고 이제 머리에다가 뭔가 씌워가지고 이제 앞을 못 보게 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다리도 묶어가지고 이제 도망을 못 가게 하죠. 이런 등 행동을 해가지고 이제 엽기적이다, 이제 새로운 수법이다, 어, 새로운 유형의 당시로서는 너무나 충격적인 사건이다 라고 모두들 얘기를 하잖아요. 어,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을 했어요. 이게 대체 얘가 이거를 왜 이걸 할까? 이게 대체 무슨 수법이지? 얘가 대체 뭘 지금 표현을 하고 싶어서 이런 것인가? 그래서 고민을 했었는데 어, 찾지를 못했어요. 근데 나중에 아, 이 수법은 엽기적이고 새로운 게 아니다라고 이제 판단을 내렸습니다. 왜냐면은 오 년 전에 이제 BTK 파일을 한창 볼 때 발견한 부분이 있어요. 화성 연쇄 살인 사건이 이제 발생하기 십이 년 전 BTK 사건, 데니스 린 레이더가 일 차 사건을 벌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일월 십오일 이제 오태로 일가족 네 명을 이제 살해를 하게 되는데요.
살해 수법이 어, 결박을 하고 입에 재갈을 물리고 어, 머리에 봉지를 씌운다. 그리고 발을 묶는다. 살해 방법을 씁니다. 어, 화성 연쇄살인 사건이랑 수법이 똑같죠. 거기에다 한술 더 떠서 비티케이는 교수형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비티케이가 어, 화성 연쇄 살인범보다 어, tier가 높다는 얘기죠. 더 무서운 놈이죠. 어, 이 수법을 보고 제가 그래, 너네 둘은 음, 비슷한 놈이다. 좋아, 한번 찾아보자. 또 다시 이제 BTK 파일을 어, 한 줄 한 줄 이제 샅샅이 뒤지기 시작을 합니다. 전에 도주로 편에서 이 단어를 찾았잖아요. I went east and then went back. 그래, 나는 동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서서 갔다. 어, 이 부분을 찾았잖아요. 이 부분이 어, 서쪽에다 차를 주차해놓고 도주할 때는 동쪽으로 일단 뛰어가지고 수사에 혼선을 주고 어, 돌아서서 서쪽으로 가가지고 다시 찾아 자기 다시 차를 타고 어, 도망을 갔다. 근데 어, 이 부분 말고 또 찾은 부분이 있어요. BTK 살해 현장을 보고 당시 칠십사 년도 어, 미국 그 경찰줄 경찰 중 어, 수사하는 사람 중에 수사관 중에 한 명이 이런 말을 합니다. It had the hallmarks of a military operation. 그것은 군사 작전의 특징을 가지고 있었다. 어, 미국 경찰은 주변에 군 출신 남자부터 이제 수사선상에 올리기 시작하고 수사를 시작을 합니다. 아! 머리를 한 방 또 맞은 거죠. 아, 칠십사 년도 당시 미국 수사관들은 결박, 재갈, 머리 씌우기, 다리 묶기를 군사적 개념으로 보는구나. 제가 이제 이 부분에서 이제 충격을 받은 거죠. 왜? 십 년이 넘게 이거 왜 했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어 이거 한 줄 보고 군사적 개념이다 해갖고 바로 화성 연쇄살인사건 파일로 딱 넘어오니까 아니 이거 웬걸? 갑동이의 수법은 어, 대한민국 남자들 모두가 배우는 내용이었다.
훈련소에서 또는 자대 가서 포로를 잡으면은 양손을 뒤로 결박을 하고 자살을 할까봐 입에 재갈을 물리고 앞을 못 보게 눈을 가리게 하고 이제 도망을 못 가게 이제 다리를 묶잖아요. 그래, 이건 대한민국 모든 남자가 군대에서 배우는 기술이다. 저도 배운 기술이고 영상을 보시는 분, 남자분들도 모두 다 배웠잖아요. 새로운 게 엽기적인 게 아니다. 다들 배워놓고 알면서 사건이랑은 연결시키지 못했다. 어, 저는 이걸 이제 알았으니까 이제 프로파일링을 이제 들어가잖아요. 이제 어떻게 들어갔느냐. 좋아. 군사적 개념이야. 그래. 이 차랑 삼 차 생존자가 진술을 했을 때 범인 나이가 스물다섯 살 가량이잖아요. 좋아. 군사적 개념이 들어가 있는 군역, 군 전역자에다가 어, 스물다섯 살 가량이다. 좋아. 그러면은 어, 사건 지역에서 군대를 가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연고지가 있을 것이다. 그 중에서도 어, 이십오 세가량으로 추정을 하니 어, 최근 전역자일 것이다. 왜? 저도 군대를 제대를 해가지고 얼마 기간 동안은 어, 라면을 어, 뽀글이로 해먹고 막 이불도 각을 재고 그런 행동을 저도 저도 모르게 했거든요. 그래서 아, 최근 전역자일 것이다. 더더욱 어, 일 차 사건에서 범행 시각이 어, 여섯 시 이십 분에 발생을 했기 때문에 아, 갑동이는 그 동네에 거주할 확률이 높다 라는 영상이 이래서 나온 거예요. It had the hallmarks of a military operation. 그것은 군사작전의 특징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나서 최종 마무리는 어, 최종으로 어, 화성 연쇄 살인범은 범죄를 저지르고 화성을 떠나 있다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 향수병 때문에 이제 고향으로 돌아왔을 것이다. 그러므로 현재 화성 지역의 오십에서 육십 대 남성을 뒤져야 한다. 경찰로 뒤지면은 인력이 낭비되기 때문에 경찰 중에서도 이제 전역한 경찰분들을 아르바이트식으로 이제 일정의 돈을 들이면서 화성 지역, 현재 지역 오십 대, 육십 대 남성을 전수조사를 하면은 그 중에서 나올 것이다, 범인이. 그래서, 그래서 이게 마지막 파일 내용이었어요.
근데 용의자가 어, 측정이 되고 어, 용의자는 감옥에 있었다. 마지막이 제가 틀렸다. 근데 틀린 이유가 있어요. 왜? 화성 연쇄살인범의 그 디엔에이가 저는 이제 알잖아요. 디엔에이를 경찰이 갖고 있고 갖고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수감자들이랑 비교를 하는 줄 알았어요. 아, 디엔에이도 갖고 있겠다가 수감자들이랑 비교를 하니까 당연히 교도소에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빼고 프로파일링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용의자가 감옥에 안 가 있다면 맞는 거죠. 근데 경찰이 어, 프로파일링, 프로파일링이 아니라 이제 디엔에이 조사를 이제 정기적으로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화성 이 사건을 보면요, 참 이 부분적으로 분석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이 파일은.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어, 좋은 의견이 있으면 좀 많이 좀 달아주세요. 이걸 갖다가 다 모아가지고 이제 최종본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은 다음에 비슷한 놈이 나타나면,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또 헤맵니다. 어, 결국 화성 범인도 그 전에 기존에 미리 나타났던 그 사이코패스들의 행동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했다. 특출난 놈은 아니었다. 어떻게 보면은 비티케이보다 한참 아래 하수의 어, 사이코패스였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렇게 뛰어난 놈은 아니었다. 가 제 이번 영상의 내용이었습니다. It had the hallmarks of a military operation. 그것은 군사작전의 특징을 가지고 있었다. 대한민국 남자 모두가 배우는 수법이었다. 그럼 안녕.